주의 눈 내 인생을 지키시리 지키시리 죽음의 골짜기도 주의 손 굳게 잡고 담대하게 나아가면 밝은 아침 보게 되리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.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. 엎드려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시리. 모든 것 협력하여 선하게 이루어지리라. 내 곁에 주님 두려움 전혀 없네. 주님 날 사랑하니 세상이 감당 못하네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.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 외치리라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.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. 주의 사랑.
제가 지금 이렇게 좀 당겨도 사실은 올라가면은 또 조금 템포가 아시죠? 이 정도. 자, 우리 여성 파트. 자, 텐션이 주세요. 순발력이 좀 떨어져요. 자, 다시 한 번만 여성 파트 처음부터 다시 한 번 해볼게요. 완전히 그 따라리다리라라부터 갈까요? 하나, 둘, 셋.
안에 살면
그의 빛 안에 살면 정도? 그의 빛 안에 살면 올라가기 전에는 이렇게 힘을 몰아갔다가 그 사이에는 올라갈 때는 힘을 주면 안 돼요. 그의 우리 점프할 때 도움닫기 할 때 이렇게 뜨잖아요. 뜰 때 내 몸에 힘을 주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도움닫기 해서 떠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넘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전에 힘을 받치고 올라가야 돼요. 한 번만 다시 그의 빛 여성 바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.
그의 빛 안에 살면 갈 길 인도하시리.
자, 갈 길 인도하시리. 리듬 안 좋습니다. 갈 길 시작.
갈 길 인도하시리.
그 다음에
주의 눈 내 일생을 지키시리.
가서 내 일생을 지키시리 지키시리 발음 넣으세요. 일생 내 일생을 그 자리에서 을 지키시리. 앞으로 발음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 눈 가겠습니다. 여성 둘.
주의 눈 내 일생을 지키시리 늘 지키시리.
그 위치에서
죽음의 골짜기도 주의 손 굳게 잡고 담대하게
좋습니다. 잘하셨어요. 자, 거기 한번 가볼게요. 주 앞에 세상이 감당 못하네. 어디냐면요. 몇 페이지인가요? 4페이지 아랫단에 두려움 전혀 없네 주님 날부터 가볼게요. 주님, 그러지 말고 두려움부터 갈게요. 갑니다. 찾으셨죠? 하나, 둘, 셋.
두려움 전혀 없네 주님 날 사랑하니 세상이 감당 못하네.
세상이 감당 못하네. 좀 더 호흡을 써서요. 써서 감당 이게 아니라 감당 못하네 이런 느낌으로 주님 날 갑니다. 바로 주님 날. 하나, 둘.
주님 사랑하니 세상이 감당 못하네. 주 앞에 소리를
자, 여러분 미안합니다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과장돼요. 이렇게 약간 비슷하게 돼요. 주 앞에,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. 앞에 그 목받침 마디에 있는 단어가 조금 더 제가 잘 들렸으면 좋겠어요. 제가 들리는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제가 들리면 다 청중도 다 들리거든요. 자, 한번 다시 할게요. 주 앞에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죠? 호흡을 위에 올리는 거예요. 맞죠, 집사님? 호흡이 준비된 거 맞죠? 맞죠? 갑니다. 하나. 아니라 할 수도 없고. <laughs> 갈게요. 하나, 둘.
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. 외치리라 외치리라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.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. 외치리 주의 사랑.
다 같이 일어나 보실까요? 나 하나 볼게요. 한 번만 불러주세요.